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개정 HSK 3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조금 특이한 是자문, 有자문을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그동안 뭐 품사를 이렇게 따로 봤다면 이번에는 문장을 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是자문하고 有자문이 뭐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저희가 해석을 할 때라든지 아니면 그 문장 속에서 주어나 목적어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차이점을 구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是 같은 경우는 저희 되게 익숙하죠. 무엇 무엇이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진 是가 일단 문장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는데 동격도 나타내고 존재도 나타내고 분류도 나타내요. 그랬을 때 해석 자체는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그 문장을 만들 때 누가 주어가 되고 누가 목적어가 되는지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문장 보시면 哥哥是医生,哥哥 하면 오빠죠. 오빠는 무엇이다? 医生, 의사이다 라는 간단한 문장이에요. 그랬을 때 지금 A는 B이다. 해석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여기에 보시면 주어 자리에 사람이나 사물이 나오고 그리고 또 목적어 자리에도 사람이나 사물이 나와요. 여기서도 뭐 별다르게 어려운 건 없지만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哥哥하고 医生하고 자리를 바꿨어요. 그럼 문장이 医生是哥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문장이 약간 지금 해석을 했을 때 이상해져야 돼요. 보시면 의사는 오빠이다 라고 하면 의사 자체가 지금 오빠일 수는 없죠. 의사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소속되는 게 어때요? 오빠가 더 범위가 작아요. 그쵸? 그래서 작은 범위를 앞에다 놓아야 이런 식으로 올바른 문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사과는 과일이다. 苹果是水果 하면 맞나요, 문장이? 사과는 과일이다. 맞죠? 그러면 반대로 과일은 사과이다 라고 했을 때 水果是苹果라고 하면 그게 틀린 문장이 되는 거겠죠. 왜냐하면 사과가 범위가 더 작기 때문에 사과는 과일이지만 과일이 사과가 될 수는 없죠. 그쵸? 그래서 이 종류를 분류를 해서 지금 범위가 좀 더 작은 걸 앞에 놓는다라고 조금만 신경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문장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시면 图书馆北边是运动场. 도서관의 북쪽은 운동장이다. 여기도 단어의 뜻만 알고 있다면 해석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A는 B다 라고 되면서 지금 A 자리에는 장소가 오고 있어요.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를 앞쪽에다 놓아주시고 이 장소에는 무엇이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존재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구문이 될 수가 있는 거겠죠. 해석은 이다라고 되지만 사실상 이곳에는 이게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도서관 북쪽은 운동장이다. 문장 앞쪽에 장소를 놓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다음 마지막은요. 这个苹果是我的. 이 사과는 내 것이다 했을 때 여기 的를 붙여서 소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 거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사과가 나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아니고 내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건 사람이나 사물을 놓아주시면 되고 뒤에는 설명이 붙는데 여기엔 특이하게 的가 붙으면서 이 문장 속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 사과는 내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가 是자문의 세 가지 구문을 살펴봤어요. 일단 기본 형태는 A 是 B라고 해서 다 같게 흘러가고 있지만 앞이 지금 어떤지 뒤가 어떤지 차이점 구분해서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是자문 세 가지 이렇게 살펴봤고 그 다음에 有자로 들어가서 有는 어떤 뜻이죠? 有 같은 경우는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크게는 있다 해서 저희 여기서도 존재를 나타내고 소유를 나타내고 설명을 나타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만 보면은 차이점을 못 느끼시겠죠? 문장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굉장히 시험 문제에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는 그런 구문이에요. 존재를 나타내고 있고 일단 앞쪽에다가 장소나 시간을 놓아주신 다음에 有를 붙이고 뒤에 사람이나 사물을 놓아주시는데 이때 이 사람이나 사물은 특정하면 안 되고 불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넣어주셔야 돼요. 불특정하다는 게 뭐냐면 이렇게 문장을 봤을 때 여기서처럼 一个学生 하면 한 명의 학생이죠. 딱 들었을 때 그 학생이 누군지 모르시겠죠. 이런 걸 불특정하다라고 해요. 근데 여기를 바꿔서 뭐 这个学生 하면 이 학생이라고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건 특정이 돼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특정을 지어주시면 문장이 틀리게 돼요. 여기서는 이렇게 불특정하게 수량사를 사용해서 수사와 양사 사용해서 수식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수식을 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学生만 수식 아무것도 받지 않고 이렇게 놓아주셔야 맞는 문장이 돼요. 그래서 뒤에 있는 거 불특정한 게 오고 해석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겠죠? 教室里有一个学生. 교실에는 있어요. 무엇이? 학생이. 근데 한 명 있습니다. 누군지는 몰라요. 그쵸? 그래서 문장 A 有 B인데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앞에 장소나 시간을 놓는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他有很多衣服. 문장 더 간단해졌죠. 그냥 가지고 있다라는 소유를 나타내는 문장이에요. 그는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很多衣服, 많은 옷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이 나왔는데 보시면 我对历史很有兴趣. 일단 해석을 먼저 해볼까요?
나는 있다. 兴趣, 兴趣 하면 흥미라는 단어고 나는 흥미가 있다 라고 해서 위의 문장들처럼 A, O, B는 지금 흔들리지 않아요. 그쵸? 그랬을 때 지금 대상이 나와 있고 뒤에다가 무엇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여기서는 추상명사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추상명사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명사예요. 뭐 행복이라든지 사랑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넣으면 그런 추상명사를 넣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있다 앞에 정도부사 很을 사용해서 아주 있다 조금 해석이 이상하니까 좀 많다라고 해석을 쉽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흥미가 많다, 흥미가 아주 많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어서 정도부사랑 有를 붙여서 추상명사랑 붙일 수가 있구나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거에 관심이 있죠 지금? 我对历史很有兴趣 하면 나는 역사에 흥미가 있단데 좀 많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요자문까지도 살펴봤어요. 그래서 지금 是자문하고 요자 같은 경우는 해석 자체가 뭐 어렵거나 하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장소가 앞에 가는 경우와 뒤에 나오는 목적어가 불특정할 수도 있고 추상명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 자리 신경을 써서 문장 만드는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